안녕하세요. 안강숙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복지관 소식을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부천시 공공형 어린이집 연합회 소속 어린이집 원아 대상의 어린이 방문 견학 프로그램을 안내해 드립니다. 푸드마켓에 방문하여 기부 활동 및 나눔교육 체험이 진행되며 부천시 다사랑 푸드마켓 시청각실에서 매주 수요일 진행됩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심곡동 종합복지관 분관에서 무료 급식소 공간을 새단장합니다. 한 입만, 한 끼를 입히고 만드는 시간, 무료 급식소 공간 꾸미기 활동, 무료 급식소 경로 식당 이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이 활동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중에 진행되며 경로식당 서비스 제공 공간을 조성하는 내용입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과 황제오리가 함께하는 효심탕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육십 세 이상 거동이 가능한 어르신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매월 첫째 주 수요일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열두 시 이십 분까지 황제오리 부천점에서 따뜻한 삼계탕 한 끼를 지원해드립니다. 인원 초과 시 격주 참여가 가능합니다. 황제오리 부천점과 부천 사랑 라이온스 클럽이 함께하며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되는 사업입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추석맞이 이웃사랑 기부 캠페인 기부율을 안내해 드립니다.
지역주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추석을 맞이하여 보관이 용이한 식료품 및 생활용품을 기부받아 푸드뱅크와 푸드마켓 이용자들에게 명절 선물 꾸러미로 전달할 예정입니다. 기부 품목은 라면, 간장, 식용유, 국수, 캔참치 등의 식품류와 샴푸, 치약, 세제 등의 생활용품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부천시 다사랑 푸드마켓, 인천교구 부천 일, 이 지구 성당, 은하마을 대우 동부 아파트에서 직접 방문을 통해 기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심 플러스 봉사단을 모집합니다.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며 심곡동 내 삼 개 경로당에 방문하여 프로그램 보조 활동을 진행합니다. 매월 이, 삼, 사 주 목요일에 활동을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지역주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심신보약 한방진료를 소개합니다. 부천시 한의사회가 지원하는 개인 맞춤형 한방진료 프로그램이 무료로 진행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둘째 주 월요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 분관 지하 일 층 커뮤니티 케어센터에서 진행됩니다. 참여 가능 인원은 십오 명 내외이며 한방 진료에 관심 있는 육십오 세 이상 지역 주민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. 부천시 지역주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심곡동 주민대학 미술 디자인학과를 소개해 드립니다. 나만의 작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주목 바랍니다.
미술의 기초, 드로잉, 유화물감 그리기 등 다양한 미술 관련 활동이 진행됩니다. 매주 수요일 카페 유희에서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. 심곡동 주민대학 바리스타 제빵학과에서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부천시 지역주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쿠키, 빵 등 다양한 제빵에 도전하는 활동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 본관에서 진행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. 심곡동 주민대학 뷰티케어학과에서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부천시 지역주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손 마사지, 네일 아트 기초와 심화 활동을 통해 내가 더 나다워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심곡부활 성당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구월입니다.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